제구 회 문화예술제 이 뜻깊은 행사의 대명제가 국민화합과 국태민안 그리고 세계평화라는 그 대명제를 저는 정말 감사하면서 여기에 큰 의미와 긍지를 느끼면서 만장하신 여러분과 이 기쁨과 감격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우린 반세기 전만 해도 미국의 원조로 먹고 입고 크고 자랐습니다. 여기 어린애들은 모르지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백 퍼센트 저와 같은 세대 아닙니까?
맞습니다.
지금, 지금 불과 반세기 만에 우리가 피땀 흘려 노력하고 이제는 그걸 미국뿐이 아니라 지구상 전 세계를 향해서 수혜국에서 이제 원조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먹고 살만하고 살게 된 국민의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이 단체가 나라꽃인 무궁화꽃을 보급하고 심어나가고 나라꽃으로 자리매김한다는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국민학교 교과서와 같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삼백 명 국회의원들은 도대체 국민들이 근심하고 걱정하는 짓거리만 하고 나라 돈을 펑펑 쓰면서 이 국회의원들이 해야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무궁화 몇 그루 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국회에서 무궁화가 대한민국의 국화라는 것을 입법해가지고 상정해서 통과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번, 이번에 이십이 회, 이십이 대 국회는 당선된 의원들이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지고 이 일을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늘 참석하신 박수정 회장님, 그리고 김기숙 회장님, 그 외에 여러 회장님들과 총재님들이 무궁화를 나라꽃으로 하기 위해서 그동안 국회의원 한두 사람하고 입법을 했어요. 근데 상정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저와 함께 당선된 국회의원 대거 참여를 시켜서 반드시 국회에 상정을 해가지고 무궁화가 대한민국의 국화인 것을 헌법에, 대한민국 법에 입법화하도록 할 것을 여러분 약속하시겠습니까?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사적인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한국범죄퇴치운동본부 총재로 또한 있으면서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에 노근리 평화공원 십만 평에 지금 돈으로 수십억 원어치 무궁화 공원 동산을 조성해 줬습니다. 그때 국회의원들 다 오라고 그러고 군수 거기 유지들 평화공원 무슨 뭐 그저 이사장 뭐 공, 거기 저 다 오셔서 한 이백 명 참석해서 전부 같이 삽질하게 했어요. 십 년이 지나니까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잘 자라가지고 뭐 나무 한 그루가 저만해졌습니다. 전부 그런 나무가 됐습니다. 얼마나 품종이 좋습니까? 무궁화는 봄부터 추위가 올 때까지 한 그루에서 어떠한 나무도 이, 이천 송이, 많게는 삼천 송이가 폈다 졌다 폈다 졌다 해요. 병충해에 가장 강하고 내한성에 강하고 어떠한 병도 안 걸려요. 생명력이 있고 그 기상이 우리 대한민국 배달의 민족 오천 년을 이어온 우리, 우리의, 우리의 그 기상입니다. 수유리 국가유공자 묘역에도 무궁화공원 조성했습니다. 안양 교도소에도 무궁화 동산 크게 조성했습니다. 서울구치소, 동부구치소, 그리고 소년소녀원 전국 거의 다 했습니다. 십 원 한 장 지원받은 일도 없이 저와 우리 범죄퇴치운동본부 회원들이 다 했습니다. 뭐 나팔도 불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해나갈 텐데 이런 애국단체가 많아요. 이 단체들과 여러분과 제가 힘을 합쳐서 정말 우리 저 고두병 우리 회장 참 아주 훌륭한 분들이 젊은 기상을 가지고 앞장서 주, 주고 해서 정말 대한민국 전국의 무궁화, 무궁화가 가로수밭이 되는 날이 우리 죽기 전에 이루도록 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다시 한번 말씀 올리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국회에서 입법화해서 통과가 돼야 돼요. 그 일을 제가 이제 정말 남은 과제를 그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어, 삼월 이십일일이니까 아직 한 달이 채 안 됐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날 저는 김용석 교수님을 모시고 어, 요 프레스센터 어, 이십 층 국제회의장에서 국제문화올림픽을 개최하기로 조직위원회 발대식을 했습니다. 이미 세계 만방에 고했기 때문에 함부로 남의 나라에서 흉내를 못 내요. 그 금년 가을, 즉 겨울이 오기 전에는 에, 국제문화올림픽을 개최할 것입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쿠베르탕이라는 사람이 불란서 사람입니다.
올림픽을 제창해가지고 첫 번째 백삼십칠 년에 올림픽이 개최되었을 때 참가국이 열세 나라였습니다. 그게 오늘날 동계올림픽, 하계올림픽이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력으로는 문화올림픽을 개최하면 엄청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컵과 올림픽과 국제마라톤 대회는 사 대 메이저 경기로 전 인류가 동참하는데 전부 스포츠예요. 사생결단으로 겨루는 건데 문화올림픽은 그게 아니라 평화입니다. 슬로건과 대주제가 평화입니다. 이 문화단체와 제가 같이 할 겁니다. 그걸 약속하면서 축사에 가늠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